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날씨가 흐려요. 흐리지만 또 이 육이들은 왜 이렇게 이쁜가요? 색감이 아주 산뜻 더 선명한 색감을 이렇게 보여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요, 이렇게 꽃이 펴서 아주 아주 예쁜 아이도 있답니다. 이 아이가요, 봄인가를 착각을 하고 있나 봐요. 브레비폴리아 꽃이 이렇게 활짝 피고 너무 예쁘죠? 아주 작은 꽃인데요, 핑크핑크하게 정말 예뻐요. 이 아이 브레비폴리아. 또 이 아이들은 어, 잎장이 동실동실하잖아요. 자그마한 얼굴에 동실동실한 이 아이들이 물이 들면 또 완전 단풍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예쁘게 멋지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요, 이렇게 수형이 좀 있죠. 나무 가지처럼 수형이 있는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브레비폴리아 꽃 구경하세요. 딱 일 년에 한 번만 볼 수 있는 그런 꽃이에요. 정말 예쁘답니다. 핑크핑크 너무 예쁜 브레비폴리아 꽃이었고요. 그리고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네요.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베라하긴스 금이에요. 아마 제가 작년이었던가요? 이 아이를 몽땅 심어서 한 자리에 그대로 놔뒀더니 물을 좀 못 얻어 먹었어요. 그래서 얼굴이 좀 작아요. 물을 주면 얘들이 통통하니 아주 얼굴이 커지거든요. 이 아이가 금이죠. 베라하긴스 금이랍니다. 풍성하니 아주 예쁘고요. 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도. 음, 그리고 여기 아이는 작은 친구들이에요. 이 아이, 이 작은 화분들은 루다 공방의 수제 공방분이거든요. 콩분보다는 조금 크지만 이렇게 있습니다. 맨, 어, 왼쪽 이 아이가 산딸기. 어, 얼굴이 작은 얼굴이라 제가 요 화분에 딱 맞춰 심어봤고요. 아마 요 두 번째는 아이스크림. 그리고 이 친구는 아이코리스. 아주 물들미 아주 예쁜 친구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소울앤. 이 아이는 미스진. 이렇게 작은 친구들로 이렇게 세트로, 어, 화분 있는 거에다가 다 몽땅 심었습니다. 이 친구들 귀엽게 봐주세요. 그리고 이 친구는 터치미. 요즘 터치미가 또 이렇게 손톱 끝이 빨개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부여분에 심은, 작은 부여분에 심은 터치미예요. 색감이 아주 아주 예쁩니다. 요즘은 다 이쁘죠? 이 아이가 슈가베이비. 저는 이 아이를 심었을 때요, 가운데가 철화였었던 것 같아요. 철화였었어요. 그런데 조금 더 커지면서 음, 아주 예쁜데요. 이 화분도, 어, 루다 공방 일곱인의 남분이에요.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 들어가고 있고요. 이따가는 이렇게 풀분에 있는 아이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요즘 가격도 많이 착해져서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는 키가 그렇게 많이 크질 않아요. 이렇게 터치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가 좀 크면서 크는 아이다 보시고요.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마 요 베라게스도 조금 가지가 나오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뒤에 있는 아이는 오로라예요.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오로라인데요. 지금 붉은 색감이 더 많죠. 근데 이 아이는요, 약간 직사각분 긴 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제 이 아이들이 물들면 정말 환상이거든요. 오로라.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 친구는 매직잭 골드. 어느 정도 환경만 주어진다면 이 아이들을 키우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 매직잭 골드 예뻐요. 아주 노릿노릿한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어, 어쩜 이런 색감이 이 아이에서 나올까 할 정도로 정말 예쁨을 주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가 퍼플 샴페인이에요. 아, 그리고 여기에는요, 작은 아이들로 제가 한번, 예, 올려놔 봤거든요. 이 친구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베르테르. 베르테르 색감이 보랏빛이고 살짝 핑크빛도 돌고 그래요. 베르테르 이 아이가 팔천 원이거든요. 분갈이를 해놔서 그런지 이제 조금 깨생해지고 있습니다. 베르테르이고요. 이 아이가요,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에요. 아주 예쁘죠? 핑크핑크하게 아주 예쁜 아이가, 이 아이가 만 원이래요. 블루 서프라이즈 금. 어, 색감 아주 핑크하게 물이 들면 너무 예쁠 거예요. 그리고 요 창, 이 친구가 슈가 베이비, 조금 전에 제가 난분에 심겨진 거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가 제법 군생이에요. 예, 얼굴이 따글따글하게 색감도 돌고 있고요. 이 아이가 만 육천 원이요. 어, 저희 집에 팔천 원짜리도 그러니까 사각포트에 있는 아이가 있어요. 그 아이도 아주 예쁘거든요. 이 아이. 저는 이 아이가 나름 예쁘거든요. 슈가 베이비. 얼굴이 조그만하면서, 어, 군생으로 되어지면 정말 예뻐요. 그리고요, 이 친구가 아주 인기 짱이었던 아이죠. 사이즈가 제법 크죠. 아, 십오 센티미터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고요. 핑크 플로라. 핑크 플로라 제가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핑크 플로라. 아주 색감이 아주 아주 멋져요. 이 아이가 오 두 정도 되거든요. 얼굴이 큼닥한 아이들로 이렇게 있어요. 물이 드니까 너무 멋지더라고요. 이 아이가 핑크 플로라. 아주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 가격이 육만 원이요. 조금 세죠? 좀 큰 사이즈고요. 다져진 아이고 그렇습니다. 이제 수량이 이렇게 이쁜 아이 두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도 예, 예. 삼 두, 이 아이가 사 두일까요? 오 두네요. 이 아이도. 거진 다 오 두였, 오 두, 육 두였던 것 같아요. 근데 남아있는 아이는 이렇게 두 아이가 있는데요. 너무 예쁘죠? 아주 아주 빵떡이처럼 예쁜, 예쁜 것 같아요. 음, 아주 로제트가 이제 다져질 대로 다져져서 더 이상 작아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핑크 플로라. 가격은 육만 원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이뻐지는 아이들이 또 있어요. 에오니움 아이들 너무너무 이뻐요. 아, 그냥 볼수록 예쁘고 보아도 또 보고 싶은 아이들이 요 아이거든요. 이 친구는 선라이즈. 처음에 올 때는 뿌리 없이 온 아이예요. 지금은 아주 활짝 폈어요. 정말 뿌리도 잘 내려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아주 큽니다. 이 아이가 사만 이천 원이거든요. 색감이 또 이렇게 들어주고요. 금인지라, 예, 선라이즈, 예, 이 아이도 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얼굴이 많아요. 수도 없이. <laughs> 선라이즈 이 아이 사만 이천 원이고요. 요즘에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아이가 이 아이예요. 원앙. 색감이 붉은색 돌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이 아이는 찍어도 찍어도 이쁜, 찍어주고 싶은 그런 아이랍니다. 원앙. 이 친구도, 어, 얼굴이 많이 펴져 있고요. 뿌리도 잘 내려 있고요. 정말 예쁘답니다. 이 아이 가격 오만 원. 오만 원이면 정말 저렴하거든요. 선라이즈도 마찬가지고 사이즈가 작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참 예쁘죠. 멋지죠. 샤넬 철화예요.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얼굴이 활짝 폈어요. 빵떡이처럼 이렇게 활짝 펴서 너무 예쁘고요. 뿌리도 잘 내려 있고요. 이 아이 가격은 육만 원이에요. 샤넬 철화 육만 원. 아마 요즘에 또, 어, 에오니움 아이들, 핑크 여왕, 뭐 핑크 마녀 여러 아이들이 올라오는데요. 가격이 좀 있어요. 지금은 제가 소개해드리는 가격보다는 훨훨 더 있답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들, 어, 혹시 품고 싶으시잖아요. 이제 일곱이 되는 얼마나 양이 없어요. 그 아이들 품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시면서 힐링도 되고 그리고 즐거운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춥고 마음이 춥더라도요. 항상 웃으면서 우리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자고요. 요렇게 먼저 요 친구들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 올-, 멜리오다스를 또 소개시켜드리잖아요. 일곱인의 인기 짱인 아이거든요. 이 아이 군생인데요. 어, 자연 군생이고요. 가격은 삼만 원이거든요. 색감이 너무너무 멋져요. 진짜로 멋져요. 불났어요. 색감이. 이렇게 이쁜 그런 친구가 있답니다. 좀 사이즈 대비, 어, 군생 가격 괜찮아요. 너무너무, 어, 또 많은 분들이 이 아이 이렇게 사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려요. 아주 아주 예쁘게 물들여서 행복하게 키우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완전 환엽입니다. 도감마리아거든요. 도감마리아. 어, 지금 물 들어가지고 있고요. 어, 끝이 지금 물 들어있어요. 그리고 잎장이 아주 널찍널찍하니 완전 환엽입니다. 사이즈가 제법 많이 큽니다. 이 도감마리아는 팔만 원 드려요. 그리고 요 아이요. 트롭 황금이에요. 트롭 황금. 이 아이가 금인데 얼굴이 꽤 되죠. 예, 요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칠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또 이뻐지는 친구 이 아이예요. 까멜리아. 이 아이가 완전 대품이고요. 어, 아주 다져져 있고요. 물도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들어있어요. 사이즈가 제법 큰데요. 이 아이는 예, 가격이 오만 원이네요. 어, 정말 너무 예뻐요. 정말 색감도 예쁘고 로제트도 아주 아담하니 아주 예쁘고요. 아주 똥실똥실하니 얼굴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요렇게 까멜리아 완전 대품 인사드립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어, 이 친구도 큰 대품입니다. 신데렐라. 이제 물 들어가고 있죠. 이게 핑크, 살짝 연보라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얼굴이 많은 군생입니다. 신데렐라, 이 아이 삼만 원입니다. 신데렐라가요, 물 들어놓으면 정말 멋져요. 어, 정말 더 핑크하게 물이 들어버리더라고요. 이 아이가 물 들었을 때 신데렐라, 이 아이 대품 삼만 원 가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사랑과 전쟁, 얼굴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이 아이가 만 이천 원입니다. 사랑과 전쟁, 이 아이 만 이천 원이고요. 옆에 있는 친구도 또 이렇게 있어요. 이 아이 색감이 참 어쩜 이런 색감이 나올까, 그죠? 이 아이 사랑과 전쟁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어, 이 친구는 물이 들면 정말 빨갛게 들어요. 춥스 색감 정말 예쁘고요. 이 아이는 목대 자체도 붉게 물이 드는 아이 춥스입니다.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춥스 철화입니다. 이 아이 만 원입니다. 가격도 괜찮고 사이즈가 정말 괜찮은 아이예요. 춥스 철화 가격 만 원에 드려요. 어, 이 친구는 오렌지 멀로입니다. 어, 색감이요. 어, 그냥 멀로하고 색감이 좀 더 핑크하게 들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완전 다져지고 땅글거리는 아이예요. 어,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내외가 될 것 같아요. 야무지게 생겼거든요. 이 아이 오렌지 멀로, 이 아이 팔천 원입니다. 아주 아주 예쁩니다. 어, 여기는 벤바디스 군생입니다. 이 친구는 지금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렇게 손톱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따글거리고 얼굴이 크지만 정말 따글해지고 있는 친구예요. 이 아이 벤바디스 군생 가격은 만 원입니다. 어, 이 친구 이름은 뮬리. 예, 뮬리 군생이죠. 뮬리가 세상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 완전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아, 로제트도 이 아이도 아, 이렇게 웃자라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군생으로 둥그란 분에 군생으로 심어 놓으면 아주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 뮬리 만 원입니다.
어, 이 친구가 남봉옥이에요. 청남봉옥입니다. 깔끔하게 이 친구는 꽃이 피면은 정말 예쁘잖아요. 연노란색 꽃이 피는 그런 아이예요. 키우기도, 어, 그렇게, 어, 까탈스럽지 않고요. 수월한 편이에요. 남봉옥, 천, 청남봉옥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그냥 무던하게 키우기 좋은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가 청남봉옥 가격은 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어, 이 친구는 돌기 남봉옥이에요. 이렇게 조금, 어, 특이하게 생겼죠. 돌기 남봉옥 이 아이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이 아이도 나쁘지 않고 아주 모양이 참 예뻐요. 돌기 남봉옥 이 아이 삼만 원이고요. 어, 이 친구가 환타지아 금이잖아요. 어, 근데 가격이 와, 꽤 있더만요. 저희는 아주 저렴하게 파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아마 다음에 올 때는 가격이 인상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가 제가 삼만 원 팔고 있는데 다음에는, 어, 그렇게는, 어, 다, 다음에 입고되는 아이는 글쎄요, 그렇게 팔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거진 저렴하게 파는 데가 사만 원이더라고요. 더한 데도 있고요. 이 아이가 환타지아 금입니다. 아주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거든요. 저희 일곱인에서는 이 아이 삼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이 친구 이름은 환웅이래요. 환웅. 어, 입장 수가 되게 층수가 높은데요. 어, 이 아이가 좀 많이 보지 못한 애였던 것 같아요. 환웅. 네, 이 아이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이 아이 가격을 네, 이만 오천 원 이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는요, 가이아예요. 영국 가이아 금으로 온 아이거든요. 근데 금은 어디로 숨었는지 잘 몰라요. 근데 이 아이예요. 영국 가이아 완전 통통하니 손톱도 멋지고 아주 예뻐요. 이 아이 삼만 원이거든요. 근데 옆에 있는 아이도 똑같은 아이인데 좀 다르죠. 이 아이는 얼굴이 이렇게 쌍두로 있어요. 그냥 이 아이 하나이만, 얼굴 큰 아이 하나만 분리해서 멋지게 키워도 아주 아주 멋질 것 같아요. 이 아이 두 아이 영국 가이아 삼만 원 드립니다. 어, 이 친구 이름은 꽃별이라고 해요. 군생입니다. 얼굴이, 어, 몇 아이가 많은데요. 여러 아이가 많아요. 이 아이 꽃별, 이 아이는 만 팔천 원 드립니다. 꽃별입니다. 이름이 꽃별, 참 이쁘네요. 군생입니다. 꽃별 군생 만 팔천 원입니다.
어, 이 친구 이름은 샤넬 젤리예요. 와, 완전 땅글땅글하고 완전 젤리처럼 반질반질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가격이 사만 원이었잖아요. 그냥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샤넬 젤리 이만 원 드릴게요. 어, 이 친구 이름은 환엽 프랭크 슈퍼클론이에요. 정말 색감이 요래요. 와, 잎장도 통통해지고요. 속살이 뽀얀하니 이쁘죠? 이 아이, 이 아이는 팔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예, 할인해서 드리는 거예요. 어, 이 친구가 레드티아라. 아주 지, 제대로 라인도 물들고요. 잎장도 환엽이고요. 예, 예쁜 모습이죠. 정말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 만 오천 원이요. 와, 이 아이가 레드티아라입니다. 어, 이 친구는 에오니움과 아이들 금인 거죠. 이 아이 저희 집에 제일 큰 사이즈는 이 아이가 딱 하나 있거든요. 스모카 금이에요. 근데 보시면 여기는, 어, 반반이에요. 요렇게. 이 친구들이, 어, 잎장 시들거려 물을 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완전히 잎장이 살아나는 것처럼 아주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송이가 꽃송이 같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는 완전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한 십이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도요. 녹두빙수예요. 녹두빙수가 이렇게 아주 아주 멋져요. 이 아이도 아마 뿌리 없이 와서 이렇게 크게 멋지게, 예, 자리 잡은 아이거든요. 이렇게 아주 큰 사이즈거든요. 이 아이도 목대도 있고요. 저희 집에 목대 없이 풀분에 있는 아이가 육만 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는 와, 가격이 너무 모습이 너무 예쁘죠. 가격보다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도 혹시, 어, 마음에 드시면 <laughs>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녹두빙수. 저는 이 아이 키워보시라 추천하고 싶어요. 진짜로. 어, 너무 예뻐요. 녹두빙수 인사드렸습니다. 어, 이 친구가요, 요즘에 아주 물이 엄청 이렇게 창으로 말하면 완전 끝이 빨갛게 물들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 아이는 철화 창이기 때문에 예, 끝이 요렇습니다. 이 친구가요, 스프레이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원종이요. 오리지널. 오리지널 스프레이드 마리아. 근데 이 스프레이드 마리아는 이렇게 지퍼형이 된다거나 용트림처럼 이렇게 엮이는 게 아니고요. 중앙에서부터 알 수 없게 얼굴을 <laughs> 이렇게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조금 어찌 보면 아우 정신 사납다 하는 느낄 수도 있는데요. 근데 어찌 보면 또 다른 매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음, 오리지널 스프레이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어, 이 친구는 양진 철화입니다. 이제 얼굴이요 다 불, 철화에서 다 끼워놨어요. 얼굴이 하나하나에 다 얼굴로 분지된 것 같은데요. 풀린 것 같아요. 근데 저 아이를 제가 심으려고요. 이제 시, 멋진 화분에 심어놓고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양진 철화입니다. 양진은 다른 아이보다 물을 좀 먹고 크는 아이긴 해요. 입장도 좀 통통하게 키우고 싶은 그런 아이인데요. 이 아이 양진 철화 대품이거든요. 이 아이 저희 집에 대품은 이 아이 하나밖에 없어서 심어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너무 예뻐요. 양진 철화입니다. 와, 드디어 야가 꽃이 폈어요. 이제 피기 시작한 것 같아요. 노란색 꽃이 폈고요. 아마 이따 제가 요 아이 이름은 제가 올려드릴게요. 영상 위에다가 올려드릴게요. 지금 꽃 몽우리를 이렇게 다 품고 있거든요. 이 친구도 물을 좀 많이 먹어요. 금세 잎이 좀 시들시들해지거든요. 물을 주고 나면 이렇게 쌩쌩하니 통통하니 아주 아주 예쁩니다. 꽃이 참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가격은 식물만 한 만 원 정도 합니다. 이 아이 예쁘게 꼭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친구는 호주 핑크 창이죠. 아주 멋진 이런 창이에요. 요렇게 창도 틀을 깬 것 같아요. 어, 그냥 커다란 분에 넉넉하게 심는 게 아니라 이 아이는 자고 나온 상태 그대로 이렇게 느려뜨려서 놔둔 그런 아이네요. 이 아이가 호주 핑크인데요. 아주 색감이 끝내주죠. 요렇게요. 요렇게 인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일곱이네는 어, 매주 목요일마다 실방을 하거든요. 어, 내일, 내일은요, 유튜브가 아닌 밴드에서 실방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유튜브에서 또 실방을 할 거거든요. 매주 목요일 일곱 시는요, 밴드에서든 유튜브에서든 저희가 실방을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음, 일곱이네 밴드로 놀러 오실 분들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요, 이제 다음 주는, 어, 유튜브에서도 실방을 할 테니까요. 정말로 좋은 아이들 그죠? 착한 아이들로 구성해서 인사드려볼까 한답니다. 일곱이네 어, 놀러와 주시고요. 어, 밴드에 오셔도 돼요. 밴드에 문자로 저 좀 초대해 주세요 라고 하면 제가 바로 바로 해드릴게요. 그래서 일곱이네에서 즐거운 그런 시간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늘 일곱이네와 함께 해주심도 감사하고요. 늘 응원 주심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세요. 그리고 늘 행복하세요. 이 아이는 팬지입니다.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주 팬지거든요. 음, 이렇게 일곱이가 오늘 또 인사를 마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